안 죽어야 돼요. <clears throat>
적 튄다, 적 튄다, 적 튄다. 좀 더 추노, 좀 더 추노해도 돼요, 지금은.
쭉 무시하고 앞으로 쭉.
오케이. 뒤에 분들 앞으로 좀 더 푸시. 좌측 빼고 우측으로, 좌측 빼고 우측으로, 좌측 우측으로. 좌측 안 돼요. 적 부활 거점이라 가까워. 우측부터 정리해요, 우측부터.
예, 좌측에 있는 분들 그만 가세요. 빠지세요.
우측부터, 우측만, 우측만.
예.
좌측은 빼. 오케이, 여기 산 하나만 더 올라갈게요. 산 하나만 더 올라갈게요, 여기.
아,
오케이. Stop, stop, stop. 선두 back. 선두 back.
국경 빠져요. <clears throat>
다 빼요. 선두 뒤로 빼.
예, 뒤로 빠지세요.
나름 고수님이랑 다 빼세요, 뒤로.
다 빠지세요.
빠져서 라인.
전체 back, 전체 back, 전체 back.
저 올라온다. 온다, 온다. 얘들.
전체 back, 전체 back.
예, 빨리 빠져야 돼, 빨리.
바닥에서 대기, 바닥에서 대기.
저기 밑으로,
저희 다 빠지면 뒤에 잘려요. 바닥에서 대기. 바닥까지만 내려와요. 나름 고수님 끊긴다. 바닥 대기. 문형, 도망갈 때 좀 힘들면 문형 걸고 도망오면 돼요. 오케이. 사라졌고.
피 채우고.
나름 고수님 따라갔어.
다 뒤로 쭉 백, 뒤로 쭉 백. 뒤로 쭉 뺍니다, 저희. 전체 뒤로 백.
자선, 자선.
아니요, 더 빼요, 더
살기도 채우세요, 살기도.
뒤로 좀 더 빼실게요.
빼요.
뒤로 좀 더 빼세요.
네, 더 빼요, 쭉 빼요. 뒤로 쭉 빼요, 뒤로 쭉 빼요.
뒤로 좀 더 빼세요.
처음 포지션 잡았던 건물 위로 올라갈게요, 거기로. 저희, 원래 저희 베이스.
말타, 말타, 말타.
위에 올라오셔서 좌선하시고 활기 채우시면 됩니다. 위에서 정비할게요.
제가 맨 뒤에서 갈게요.
여기가 저희 베이스예요. 지금 처음에 모였던데 여기가 저희 베이스니까 베이스 백이라고 하면 여기로 빼시면 돼요.
자, 앉아서 살기를 채우고.
여기 좀 문제점이 적들이 훅 들어와갖고 저희를 떨궈요, 반대로. 그러니까 적이 들어오면 그 떨어지는 데 위치를 하지 마시고 양옆으로 좀 퍼지세요. 오케이? 최대한. 오히려 그냥 적진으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요. 적 올 때는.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저 점프하면 차라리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나아.
적 들어올 때는 그냥 저희도 뒤에 벽을 등지고 싸우는 게 낫지, 떨어져 버리면 저희도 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쪽 계단 이쪽은 안 돼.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이쪽으로 사람들 쓰면 안 돼. 이쪽으로.
그리고 저 지휘관 캐릭 문형 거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교전 시작하자마자 끝날 때까지 계속 풀 문염이에요. 쟤네들 오더를 어떻게 내렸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휘관이 네, 네, 말씀하세요.
네, <clears throat> 들어갈 때 문사 스킬 운주랑 그 다음에 여포 스킬 구책 이런 거 있으면은 써주세요. 들어가실 때.
뒤에 산에서 옵니다. 산으로 집결 중입니다.
네, 대기.
뒤 산.
자, 올라와요. 그 계단 밑에.
살기 꽉 안 차신 분들 마저 조금 채우시면서 주시하시면서 채울게요.
자, 뒤에 있어요. 포지션. 확인.
자, 도착했어요, 애들. 자, 짤짤이들 당문들 해주시고. 방송하는 배로 들어왔네.
그러게요. 조카 같네.
아니, 매화 쪽 애들이 그럼 정예 설정이 됐다는 소리네.
그런가 봐요. 아까 전에 제가 총타전 할 때도 아까 봤거든요, 베르는.
저기 현랑도 있어요, 현랑.
그러네, 현랑 있네, 저기.
그래, 맞자. 창세기 패배자들 모아놓은 애들.
자, 펼쳐요, 펼쳐. 너무 그쪽에 있지 말고. 자, 당문들을 계속 딜하세요. 애들 가까이 오는 애들. 너무 쫓아 올라가시지 마시고. 애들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서 움직이는 애들도 보이네요.
옵니다.
옵니다.
오케이. 들어왔어요. 바로 CC. 왼쪽에 많아요. 왼쪽에.
교전 계속 해주시고.
우리 계단으로 너무 많이 내려갔는데?
올라오세요. <clears throat>
계단 거의 완전 물리잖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계단 앞에 많아요, 계단 앞에. 계단 앞에 쪽 정리 좀 해줘요. 올라올 수 있게. 위에 있는 분들 계단 앞쪽부터 정리. 계단 아래에 있는 분들 확 올라와요, 같이. 쟤들 빠집니다. 빼는 거 끊어요. 빼는 거 끊어. 내려가도 돼요, 내려가도 돼. 내려오셔서 끊어주시고, 위에 남은 거 정리 좀 해주시고, 위에 있는 분들은. 추노 선두팀 거기까지만 딱, 거기까지만. 뒤에 너무, 꼬리가 너무 길어. 커버 안 돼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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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저쪽 부활 오면.
Stop. 용암 건너가지 마, 용암.
용암 건너기 전에 있는 것들만 정리해주세요. 선두 대기, 선두 대기. 뒤에 꼬리 더 말아주시고, 꼬리도 앞으로 붙어줘요. 들어갈게요. 선두고.
자, go. 다시 go. 저 지휘관들 잡아, 지휘관들.
전부 200점 차이 거의. 계속 교전합니다, 이제.
애들 언덕 위에 있어요.
오케이, 확인. 언덕이 잡으러 갑니다. 언덕이 올라갈게요. 저희 저쪽 신도건이라 저희가 유리합니다, 지금.
자, 오른쪽으로도 올라가 주세요. 정면으로만 가지 마시고.
무은 비비기 좀 해주세요. 가운데 딱 들어가셔서.
차량 많이 차량벽 많이 깔아주시고, CC기. 죽으시면 바로 합류.
오른쪽으로도 올라와 주세요. 저희 푸른 공대. 오른쪽으로도.
오케이, 오케이. 거의 정리 끝. 최상위까지 계속 올라갈게요. 계속 잘라주세요, 점수.
선도 더 조금만 더 파고들게요. 조금만 더.
오케이. 여기서 좌측으로, 선두 좌측으로, 선두 좌측으로. 적 부활이나 합류하니까.
네.
좌측으로.
부활지까지는 안 갑니다. 부활지까지는 안 가요.
예, 부활자까지 가지 마세요. 그래서 많이 부활 대기 중입니다. 부활지 지금 현재.
오케이.
자, 내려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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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빼, 빼, 빼.
건물, 큰 건물 입구 있죠, 입구. 입구 밑으로 내려와요. 문으로, 문으로, 문으로.
예, 빠르게 이동할게요.
문으로 오시고, 문 밑에서 대기. 적 부활지 밑에서 대기. 적 부활지 밑에서 대기요.
전부 차이 300점. 한번 가죠? 그냥 저희가.
아직, 저희 아직 다 합류가 안 됐어요.
네, 모여서 살기 한번 채우시고 자선하시고.
다 일단 모여.
현재 시각 40분, 시동은 2분이니까 1분 후에 들어갈게요.
사기도 채우세요, 사기.
1분 후에. 모여서 정비하시고.
아, 저쪽 한 명 줄었어. 79. 튕긴 건지 아닌 건지.
네, 튕긴 것 같아요. 아직 10번 벌써 죽으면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우리 쪽 살기, 지금 살기,
손실살기 3, 제일 많은 분이 3?
쪼꼬벌님 조심.
카오님 4.
사 있어. 카오 조심.
오케이. 네. 아, 4, 4번 이 정도 죽으신 분들은 좀 몸 좀 사려요. 들어오는 거 끊으면 돼요. 들어오는 거.
자, 버프 끝나, 우리 버프 끝나.
다 모였죠? 무슨 버프? 자격증? 버프 체크 한번 해주시고, 파티별로.
자기 버프 알아서 체크해요.
애들 지금 지붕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야, 비오라 조심해. 그 아래에 있어. 애들 옵니다.
대기.
계단 위에 있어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동그래, 우리. 넓게 퍼져, 넓게 퍼져.
저희 뒤로 좀 뺄게요. 뒤로 좀 뺄게요. 전체 뒤로 좀 백. 뒤로 좀 백. 여기 자리 잡을게요. 지금 다 여기. 양 사이드로 언덕 있는데.
저 언덕에도 자리 잡아주세요. 저희 공대. 1공대.
빼, 뒤로 빼. 앞에 있지 말고 빼.